안녕하세요, 향기형입니다. 오늘은 저크베이트 미노우로 미노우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아, 딱 바람이 겁나게 부네요. 아, 딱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? 싱킹타입, 물에 천천히 깔아앉는 타입인데 천천히 액션을 주면서 물에 뜨는 것보다는 이게 좀 나은 것 같다고 생각이 되는데 배스가 반응해 주기를 바랍니다. 오이, 나무니. 오, 잘 날아가네. 왠지 요게 좀 반응이 있을 것 같은데. 아, 오늘 토요일이다. 오늘 햇빛이 좀 적고 바람이 좀 많이 부는 날씨라서 하, 참 매일매일 예측하기가 힘드네. 아, 이거 반응, 고기가 없는 건가 반응을 안 하는 건가. 이것도 한 일 미터 정도 내려가는 것 같은데. 아, 한번 탁 걸려줘야, 뭐라도 탁 잡혀줘야, 어, 그래 좀 해볼 맛이 나지. 응? 그치. 와, 이거 잘 날아가네. 어? 아, 걸렸다. 아, 내 미노우 걸렸다. 내 아까운 내 미노우. 다시 색깔을 좀 바꿔서 파란색.
오늘 물고기들 다 어디로 갔냐? 어제 그렇게 보이던 짜치들도 안 보이고. 뭐라도 잡혀주길. 미노우는 강했어야 되나? 아따, 요걸로 한번 잡아볼라 했더니 입질이 더럽게 안 하네. 프리리그 가야 되나? 오늘 미노우 실패인가? 짜치 입질도 없네. 와, 아이고, 이건 아닌갑다. 일기 미노우 하나 떠나보내고. 이씨, 아까운 내 미노우. 와, 진짜 짜치도 안 보이네. 저쪽에 나무가 고기 있는 데를 찾아야 되네. 아, 쟤 한 마리도 안 보일 수가 있냐? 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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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신발. 으악! 신발 다 베렸다. 이런 나무가 사이드 캐스팅. 뭔데? 아이씨, 터졌다. 싱커는 살렸다. 개구리. 아따, 여기는 뭐 미끌리면 바로 풍덩하겠는데. 가물치. 오늘 가물킹 한번 잡아보자. 오늘 사람도 별로 없고 꽃가루도 다 가쪽으로 밀려났네. 와, 딱 한 마리만 잡혀주면, 거대한 거 한 마리만 딱. 그때 가물치가 요, 요 앞에서 헛방 찔렀는데.
아, 아깝다. 배스인가? 우씨. 아, 보고는 줄. 프로그 낚시는 눈으로 보는 맛이 좋고 잡히면은 프로그를 입에 넣을 정도의 크기이기 때문에 크기도 좀 크고 메리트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무더운 여름일 때는 커버에 이렇게 프로그 하는 것도 잘 잡히고 재밌긴 한데 아직 더운 날씨가 아니라서 그런지 커버도 지금 막 생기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잡기가 좀 까다롭긴 하죠. 배스나 가물치, 프로그 물 정도면, 정도의 크기면은 손맛이 좋기 때문에 프로그 낚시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는 루어입니다. 아이, 가물치 영 반응 없네. 오씨, 미끼가 좀 걸레가 됐는데. 아, 이것도 다 터졌네. 오, 바로 낚아채네. 와, 크진 않다. 이십오쯤 되겠다. 갑자기 딱 나타나고 탁 물고 낚아채네. 그거가 작다니까. 씨. 아, 스테이. 스테이 반응하네. 이것도 한 이자 중반 되겠다. 아까보다 조금 더 큰데? 이십육, 이십육 정도 되겠다. 배고프다. 국밥 한 그릇 먹으러 가야 되겠다. 으, 배고프다.